안녕하세요, 바알남입니다. 오늘은 신진서 구단과 구쯔하오 구단의 한중 슈퍼매치 경기 함께 보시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대국은 초반부터 서로 기세의 진행이 펼쳐지면서 칠십 집 대마 싸움이 펼쳐진 한판입니다. 초읽기 상황에서 엄청난 수읽기 싸움이 펼쳐지면서 아주 흥미로운 한판이었는데요. 신진서 구단과 구쯔하오 구단의 한중 슈퍼매치 경기 바로 만나보시죠. 흑이 신진서 구단이고요. 백이 구쯔하오 구단입니다. 신진서 구단은 소목소목 두 칸 높은 굳힘으로 두어갔고요. 구쯔하오 구단은 양화점을 조합하고 날일자로 낮게 걸쳐갔습니다. 네, 하나 받아두고 자하기 쪽 삼삼에 들어가면서 초반 진행은 서로 발빠르게 정석 진행을 선택을 했습니다. 하나 맞고 나서 백은 우상귀 쪽을 다가갔고 신진서 구단 이곳에 단수를 치고 빠져가면서 자하기 쪽을 짭짤하게 지켜두었죠. 그리고 구쯔하오 구단의 이 우상귀 쪽에 두어간 수는 종종 쓰이는 수법인데요. 어떤 수냐면 흑이 이곳에 만약에 다가오면 우상귀 쪽을 붙여가겠다는 수입니다. 딱 이곳을 붙이고 막을 때 끊어가서 당장 단수를 치는 것은 백의 축에 유리하기 때문에 충분히 싸울 수가 있고, 반대쪽을 뻗으면 돌려치겠다는 수이죠. 딱 돌려쳐가지고 이 협공을 이용해서 우상귀 쪽을 깨겠다는 수읽기였습니다. 네, 지금 끊는 것은 두 점을 잡을 수가 있고, 흑이 단수를 친다면 이어놓고 막았을 때 우상귀 쪽을 제압할 수가 있죠. 네, 이러한 수읽기라고 구쯔하오 구단은 우상귀 쪽을 걸쳐 갔던 것이고, 신진서 구단은 일단 자하기 쪽을 발빠르게 두어가면서 실리를 챙겨 두었습니다. 네, 하나 붙여두고 입구자를 교환하면서 구쯔하오 구단 우변 쪽 두텁게 지켜두었고요. 신진서 구단도 하변 쪽을 갈라쳐가면서 서로 전혀 불만이 없는 진행이죠. 이후 실전 보시면 네, 눈목자로 뛰어가면서 백에 다섯 점 압박해두고 구쯔하오 구단이 밭전자로 뛰어가자 반대쪽을 붙여가면서 흐름을 바꿉니다. 지금 장면에서 흑이 이런 식으로 끊어가는 것은 좋지 않아요. 네, 백이 뻗어가지고 나와서 끊으면 딱 끊고 나서 한 칸을 띄었을 때 백의 행마가 아주 깔끔합니다. 흑은 이 한 점을 잡을 수밖에 없는데 그때 돌려쳐 가면서 딱 잇고 넘어가는 행마가 백이 너무나 깔끔해서 이 진행은 흑이 안 되죠. 네, 반대쪽에 끊어가는 것도 안 되죠. 이곳에 끊는 것도 나와서 양단수를 친다면 흑의 모양이 쩍쩍 갈라집니다. 이러한 수읽기라고 구쯔하오 구단은 밭전자까지 뛰어갔던 것이고, 신진서 구단도 일단 반대쪽을 붙여가면서 흐름을 바꾸었습니다. 지금 이 수의 뜻은 백한테 젖히라는 거죠. 젖히면은 뻗고 이곳을 막으면서 흑이 눈목자 교환이 없다면, 내 눈목자 교환이 없을 때는 이렇게 되면 나와서 끊는 것이 백이 그럴싸한데, 지금 장면에선 눈목자 교환이 있어서 나와서 끊어가더라도 쭉 돌려쳐가지고 흑의 모양이 아주 깔끔하죠. 네, 하나 딱 빠져두고 이러한 교환을 통해서 흑의 세 점을 눌러가면 하변 쪽의 흑의 세 점은 잡았지만 씌워갔을 때 자하기 쪽에 백의 여섯 점이 갇히게 되면서 이 진행은 백이 쫄딱 망했습니다. 그래서 구쯔하오 구단도 먼저 반대쪽을 끊어가면서 또 한 번 흐름을 바꾸었죠. 지금 이 수도 아주 재미난 수였는데요. 어떤 수냐면 지금 단수를 치면 이어가지고 위쪽에 있는 것은 날일자를 띄어가면서 자하기 쪽과 하변 쪽을 연결할 수가 있다는 뜻이고, 흑이 이곳에 막으면 그때 끊어가겠다는 수이죠. 네, 이렇게 되면은 이 교환이 없어서 아까와 다르게 단수를 치고 이어간다면 반대쪽에 끊었을 때 백의 모양이 아주 그럴싸합니다. 네, 이게 실전적으로 여기까지 딱 나간 다음에 그 다음에 이곳을 끊어가면 막상 위쪽에 백의 세 점이 축장문이 안 되는 상황으로 이 진행은 흑도 만만치가 않죠. 네, 구쯔하오 구단도 이 수읽기를 하고 끼어갔던 것이고, 여기서 신진서 구단은 한술 더 떴습니다. 아래쪽을 끊어두고 돌려친 다음에 막아가면서 백도를 타이트하게 압박을 했는데, 근데 인공지능은 갑자기 백의 그래프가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지금 장면에서 실전 진행은 그냥 뻗었는데 만약에 구쯔하오 구단이 이곳을 끊어갔다면 흑이 큰일 날 뻔했다고 해요. 지금 이을 때 반대쪽을 뻗어가면 이곳까지는 선수 교환이 되거든요. 근데 백이 받아주었을 때 하변 쪽에서 흑의 수가 없다고 합니다. 네, 지금 이곳을 단수 치자니 쭉 나갔을 때 흑의 모양이 썩 좋지가 않고요. 네, 이런데 뻗어간다면 흑의 모양이 다 끊어진 상황으로 흑이 이상합니다. 그리고 이게 신기한 게 여기를 교환해 놔도 막상 백의 두 점이 안 잡혀요. 단수를 친다면 축이 안 되고, 그렇다고 한 칸을 씌워가는 것은 나가고 또 한 번 나갔을 때 역시나 백의 네 점이 잡히지가 않습니다. 지금 막으면 끊어서. 네, 뭐 뻗는 것도 마찬가지죠. 뻗는 것도 이곳에 꼬부려 간다면 성립하지가 않는 상황으로 백의 네 점은 잡힐 돌이 아니었습니다. 어, 지금 신진서 구단이 뭔가 착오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지금 이곳을 끊고 뻗어 간다면 오히려 인공지능은 흑이 곤란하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전에 구쯔하오 구단 입장에선 이게 초읽기 상황이거든요. 초읽기 상황에서 상대가 신진서 구단입니다. 네, 신진서 구단이 이곳에 딱 돌려치고 막아간 장면에서 이곳을 끊기라는 만만치가 않죠. 네, 신진서 구단이 또 어떠한 묘수를 둘지 모르기 때문에 구쯔하오 구단 입장에선 이 끊어가는 수 모험이었을 듯 하고요.
결국 실전에 위쪽을 뻗어가면서 흑에게 이곳이 돌아와서는 이 바둑 다시 만만찮은 바둑이 되었다고 합니다. 네, 신진서 구단 하변 쪽 밀어두고 그리고 이곳을 끼어간 수, 이 수도 또 재미난 수예요. 이게 지금 기본적인 공격은 밀어가는 수입니다. 이곳을 밀어가면서 한 칸을 뛴다면 그때 뻗어가면서 중앙 쪽으로 머리를 내미는 것이 기본적인 공격인데, 아마도 신진서 구단은 백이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타개가 되면 백의 하변 쪽의 모양이 너무 좋다고 판단한 듯합니다. 네, 이렇게 되면은 백이 좌변 쪽의 돌도 타개가 잘 되었고 하변 쪽의 백 모양도 아주 깔끔한 상황이어서 실전 보시면 이곳을 끼워가지고 이 탄력을 이용해서 젖혀서 백의 좌하귀 쪽을 더욱더 강력하게 압박을 하는데, 여기서부터 이 바둑이 아주 재밌어지기 시작하는데요. 실전 보시면 구쯔하오 구단도 젖혀가지고 반발했어요. 딱 젖힌 다음에 이교환을 하고 그 다음에 끊어가면서 반발했는데, 사실 인공지능은 지금 장면에서 이곳을 젖혀가는 게 좋았다고 해요. 딱 젖혀가지고 끊으면 돌려치고 이어가면서 연결을 시키고 그 다음에 뻗어간다면 백의 좌하귀 쪽의 대마는 전혀 잡힐 돌이 아니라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 중앙빵 때림이 백이 더욱더 빛나는 상황이 되는데, 실전 진행은 하나 젖히고 밀어두면서 그 다음에 끊어가지고 승부를 걸어갔는데 이 진행은 흑도 충분히 싸울 수가 있었습니다. 저 신진서 구단도 단수를 치고 그 다음에 호구를 치면서 백의 좌하귀 쪽의 대마를 꿀꺽 삼키고자 했는데, 사실 인공지능은 이 수가 흑이 무리수였다고 합니다. 네, 실전 진행은 여기를 이어가지고 신진서 구단이 딱 뻗어가서 흑의 하변 쪽의 대마와 백의 좌하귀 쪽의 대마가 얽히는 상황이었었는데, 만약에 이 장면에서 구쯔하오 구단이 쭉 단수를 쳐두고 이곳을 나갔다면 이 바둑 흑이 곤란했다고 합니다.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요. 막잔이 나가고 네, 쭉쭉 타고 나가서 바꿔치기가 되었을 때 흑이 좌하귀 쪽을 잡은 것보다 백이 하변 쪽을 잡는 것이 훨씬 더 컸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모양은 이러한 활용수단이 굉장히 많아서 네, 이렇게 다 교환을 해두는 것이 선수 교환이고, 그 다음에 이런 곳을 붙여가면서 중앙 쪽을 막 키워간다면 백의 우변 쪽부터 중앙까지의 발전성이 어마어마하게 좋아질 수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흑은 이곳을 끊어갈 수밖에 없는데 그때 한 점을 잡으면 막상 이 백의 모양이 잡히지 않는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언뜻 보면은 한 칸을 띄었을 때 백이 굉장히 곤란해 보이는데 이 수가 아주 기똥찬 수라고 해요. 딱 이 교환을 해가지고 막는다면 치받는 수가 있습니다. 네, 이곳을 치받자니 뚫고 젖혀간다면 하변 쪽을 제압할 수가 있고, 이곳에 있는 것은 그때 치받아 간다면 백의 돌을 깔끔하게 살릴 수가 있죠.
흑도 백을 잡으러 간다면 이곳을 치받아야 되는데 그때 입구자를 두어 간다면 백의 대마가 잡히지 않는다고 합니다. 네, 지금 이곳을 돌려치면 꽉 이어서 막을 때 젖혀가면 막상 백의 수가 좋습니다. 상전을 좀 해본다면 찝어두고 막은 다음에 이 패가 될 텐데 그때 자체패감을 쓰면서 이 패를 때려간다면 백이 만패불청으로 버텨갈 수가 있죠. 네, 이 진행은 흑이 곤란하고요. 언뜻 보면 먹어치는 수, 이 수가 좋아 보이기도 하는데 이 역시 뻗고 한 점을 잡았을 때 백이 유력하다고 합니다. 네, 이런 교환을 통해서 성전을 하면은 또 패가 되는데 네, 하나 찝어두고 빠진 다음에 단수를 치면은 이게 부분적으로 패거든요. 하지만 이 역시 자체 패감을 쓰고 그 다음에 때려간다면 흑이 패감이 없습니다. 네, 이런 패감 써도 또 끊어간다면 좌변 쪽에서 또 패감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 역시 흑이 곤란한 상황이죠. 어, 만약에 구쯔하오 구단이 이곳을 나갔다면 신진서 구단 아주 곤란한 상황이었었는데 실전의 구쯔하오 구단이 뭔가 착오가 있었을까요? 이곳을 잇고 나서 아래쪽에 붙여갔는데 이수가 구쯔하오 구단의 통안의 패착이었다고 합니다. 네, 지금 여기서 찌르는 건 안 돼요. 여기서 찌르는 것은 뚫고 나와도 돌려치고 나갔을 때 흑의 세 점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끊어도 돌려치면서 백이 안 되는 상황이고 실전의 구쯔하오 구단은 하나 붙여두고 날일자를 띄어갔을 때 각생의 형태로 만들 수가 있다 라는 수익이었는데 하지만 구쯔하오 구단 엄청난 착각이었죠. 하나 밀어두고 그 다음에 한 집을 내니까 흑의 하번 쪽의 대마는 살았고요. 그에 반해 백의 좌하귀 쪽의 대마는 잡혔습니다. 이게 깔끔하게 잡혔어요. 막잔이 젖혀두고 그 다음에 이으면 살 수가 없고요. 치중 갔을 때 잡히는 사활이고 아마도 구쯔하오 구단이 착각한 진행은 이수였을 듯합니다. 하나 빠져두고 한 집을 낸다면 아래쪽에서 한 집과 위쪽에 한 집으로 살았다는 것이 구쯔하오 구단의 수익이었을 듯한데 하지만 지금의 진행은 이곳에 끼어가는 수, 이 끼어가는 수 때문에 백이 살 수가 없는 것이죠. 아, 구쯔하오 구단이 간단한 기본 사활을 착각을 했습니다. 네, 잡혔고 막으면 이어두고 그 다음에 단수를 치면서 역시 백의 대마가 잡히는 것이죠.
근데 막았을 때도 안 돼요. 막았을 때도 밀어만 준다면 한 집을 내어서 살겠지만 먼저 치중을 갔을 때 살 수가 없죠. 막으면 찔러두고 그 다음에 치받아가면서 백을 제압할 수가 있습니다. 네, 구쯔하오 구단이 좌하귀 쪽에서 기본 사활을 착각하면서 바둑은 완전히 신진서 구단 쪽으로 넘어갔고요. 이후에 구쯔하오 구단은 중앙 쪽에서 총 공격을 시작을 합니다. 이후 실전 보시면 네, 신진서 구단 그냥 푹 들어가서 하나 교환을 하나 잽을 딱 날려두고 그 다음에 우변 쪽을 어깨를 짚어가면서 눌러가고자 합니다. 네, 지금 신진서 구단은 좌하귀 쪽에서 백대마를 잡으면서 집이 여유가 있기 때문에 백의 우하귀 쪽과 우변 쪽은 적당하게만 눌러두면서 타개한다면 이 바둑은 이겼다는 계산서가 나와 있었죠. 네, 지금 이 밭전자도 기가 막히게 좋은 수입니다. 어떤 수냐면 백이 반대쪽을 받으면 그때 젖혀가겠다는 거예요. 네, 젖혀가지고 또 붙여간다면 이 구자에 붙이는 수가 또 기가 막힙니다. 막으면 찝어가지고 양단수를 쳤을 때 우변 쪽이 초토화되고 그렇다고 이곳에 찝는 것은 이었을 때 또 끊어지죠. 넘어간다면 끊어가면서 우변 쪽에서 완전히 박살이 납니다. 이어도 찔러간다면 안 되는 상황으로 구쯔하오 구단 입장에선 젖힐 수밖에 없는데 그때 한 칸을 뛰어가니까 우변 쪽을 손쉽게 눌러갈 수가 있죠. 아, 신진서 구단 기가 막힌 타개를 보여주고 있고요. 이후 구쯔하오 구단은 오랜 작전으로 흑의 우변 쪽의 대마를 잡으러 가는데 이 우변 쪽의 대마는 전혀 잡힐 돌이 아니었습니다. 네, 우하귀 쪽 붙여가면서 막상 이곳을 또 젖혀가니까 흑의 모양의 탄력이 너무 좋습니다. 지금 이곳에 끊는 것은 가만히 뻗기만 하더라도 도저히 잡을 수가 없는 모양이죠. 때리면은 호구를 치면서 슬슬 막아간다면 우변 쪽에서 안형이 아주 좋고요. 백독을 잡으러 간다면 막을 수밖에 없는데 이때 신진서 구단 여기까지 이어가면서 우변 쪽을 깨두고 그 다음에 호구를 치면서 흐름을 타니까 우변 쪽의 대마는 전혀 잡힐 돌이 아니었습니다. 네, 이후 실전 보시면 구쯔하오 구단은 뒤가 없어요. 네, 구쯔하오 구단은 이 우변 쪽의 대마를 다 잡는 거 아니면은 이 바둑 이길 수가 없기 때문에 무조건 올인으로 잡으러 가는데 신진서 구단의 타개가 완벽했습니다. 딱 이곳을 나와 끊어가지고 중앙 쪽을 지킬 수밖에 없을 때 그때 이곳을 딱 막아가니까 흑의 중앙 쪽에서 탄력이 어마어마하게 좋습니다. 지금 날일자로 뛰어가면서 흑을 잡으러 간다면 한 집을 냈을 때 깔끔하게 살죠. 위쪽을 치받으면 아래쪽을 이어가지고 살 수가 있고요.
아래쪽을 둔다면 그때 치받아 가면서 그때 바깥쪽 이런 데를 두어가면서 백돌을 끊어가면 네, 끊어두고 그 다음에 이곳을 딱 끼워버리면 흑을 도저히 잡을 수가 없죠. 네, 이게 수읽기가 재밌는데 막으면 이곳에 찝는 것이 선수가 되면서 또 눈목자로 씌워갔을 때 중앙 쪽에 백의 여섯 점이 대책이 없고요. 한 칸을 뛰면은 단수 찔러가서 살 수가 있고, 그렇다고 아래쪽을 끊어가자니 끊고 그 다음에 끊어간다면 우반 쪽에 백의 네 점이 제압이 되죠. 네, 이러한 수읽기가 있어서 구쯔하오 구단은 이곳, 이곳을 치중하면서 잡으러 가는데 이 역시 신진서 구단의 손바닥 안에 있는 수읽기였습니다. 하나 끊어두고 백의 한 점을 잡을 때 두텁게 백의 한 점을 제압해 두고요. 백은 잡으러 간다면 이곳의 집을 없애야 되는데 이 역시 들여다보고 그 다음에 한 집을 냈을 때 흑을 잡으러 갈 수가 없습니다. 네, 똑같은 상황이죠. 이곳을 찝어도 찌르고 나왔을 때 반대편을 끼워간다면 흑을 역시나 잡을 수가 없는 상황으로 실전의 구쯔하오 구단은 먼저 이곳을 치받아서 흑을 잡으러 갔지만 역시나 이곳을 또 찔러 가니까 흑의 중앙 쪽의 대마는 잡힐 돌이 아니었습니다. 네, 딱 단수를 치니까 이게 구쯔하오 구단 입장에선 이을 수가 있어야 되는데 그때 한 칸을 뛰어가면서 상번 쪽 견제해 두고 그 다음에 중앙 쪽 살아버리면 집균형이 맞지 않습니다. 실전의 구쯔하오 구단은 우상귀 쪽, 우상귀 쪽을 끊어가면서 변신해 갔지만 지금의 진행은 흑이 백의 두 점을 제압하면서 중앙 쪽을 살아두었고 그 다음에 우상귀 쪽까지 살아가니까 이 바둑 신진서 구단의 승리가 확실시 되었습니다. 네, 이후에도 구쯔하오 구단 좀 더 두어가 봤지만 아쉬운 마음에 두어간 듯 하고요. 우상귀 쪽을 깔끔하게 살아두니까 구쯔하오 구단이 여기서 돌을 거두었습니다. 오늘은 신진서 구단과 구쯔하오 구단의 한중 슈퍼매치 경기 함께 보셨는데요. 구쯔하오 구단이 좌하귀 쪽에서 칠십 집 대마 싸움을 펼쳐갔지만 기본 사활을 착각하면서 신진서 구단이 초반부터 대우세를 가져갔고 이후에는 우반 쪽과 중앙 쪽에서 신들린 타개를 보여주면서 완승을 거둔 한판이었습니다. 신진서 구단과 구쯔하오 구단의 칠십 집 대마 싸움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해설의 바알남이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시청 감사합니다.